그림과 같이 일 행에는 한 개, 이 행에는 두 개, n행에는 n개의 원을 나열하고 그 안에 다음 규칙에 따라 영 또는 일을 써넣는다. 일 행의 원 안에는 일을 써넣는다. 그 다음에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요. 일 행부터 엔 마이너스 일 행까지, 즉 이보다 크니까 그 전행까지죠. 그 전행까지 나열된 모든 원안의 수의 합이 n 이상이면 자, n행에 나열된 모든 원 안에 영을 써놓고 자, n 미만이면 n행에 나열된 모든 원 안에 일을 써넣는다. 일단 요 정의를 이해해야 되겠죠? 그림 보면서 봅니다. 일 행에 일을 써요. 자, 이 행에 볼게요. 이 행은 그 전행까지의 합을 보는 거예요. 이 합을 봐서 요 이보다 이랑 비교하는 거예요. 이 숫자보다 요게 적은지 큰지를 보는 거예요. 근데 이상이면 먼저 미만이면 그랬죠. 자, n 미만이면 n행에 나열된 모든 원에 일을 넣는다. 지금 이랑 비교했을 때 일이 작기 때문에 요 이 행에는 다 일을 쓰라는 겁니다. 이렇게 일. 이렇게. 삼 행을 보면요. 요 전행까지. 자, 요거 일, 일, 일 더하면 삼이 되겠죠. 그러니까 요게 삼보다 삼과 같죠. 같으면은 다 영을 쓰는 거예요. 같거나 이게 가만히 크면은. 이게 일 말뜻입니다. n행에 나열된 모든 원안에 여기 나열된 모든 원안의 수의 합이 n 이상이면 크거나 같은 거죠. 크거나 같으면 n행에 나열된 모든 원에 영을 써넣는다. 그럼 사행을 보면요. 사행은 요 전까지. 자, 이걸 다 더해야 돼. 이렇게. 그러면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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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밖에 안 되죠. 사, 요거는 삼. 이게 적기 때문에 적을 때는 다 일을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기준이 얘보다 적은 값이면 다 일을 쓰고요. 크거나 같으면 다 영 쓰는 겁니다. 그리고 오행에 보면요. 오행은 여기까지 다 더하면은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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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에다가 사 더하면 칠이죠. 칠이기 때문에 오행은 다 영. 자, 이 값이 칠이기 때문에 육도 다 영. 그럼 언제? 칠 행일 때. 자, 이때도 같으니까 다 영 되겠죠? 이렇게. 그리고 이제 팔 되는 순간 이렇게 팔 행에서는 이게 커졌기 때문에 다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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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. 이거 팔 행의 합이 이게 팔 되겠죠. 팔하고 칠이니까 이거 다 더하면은 얼마? 십오가 되죠. 현재까지 십오. 그럼 쭉 이렇게 나열해가지고 이렇게 쭉 가서요. 십오 행까지도 다 영이에요. 십오 행까지도 다 영이 되고요. 이렇게 영, 영, 영 되고 십육 행에서 다 일이 되는 겁니다. 일이. 일이 몇 개? 열여섯 개. 그러니까 십육이 이제 추가가 되겠죠. 요 전까지가 십오였어요. 십오인데 십육이 이렇게 더해져서 삼십일이 되죠. 그럼 쭉 삼십일 행까지는 삼십일 행까지는 다 영이에요. 다 영이 되고 삼십이 행에서 다 뭐가 된다? 다시 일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럼 일이 삼십이 개니까 이게 삼십이가 되겠죠.
그러니까 이 삼십이 행까지 하면은 여기 삼십이가 더해지는 거예요. 육십삼이 되겠죠. 그래서 끝이죠. 삼십이 행까지 했기 때문에 모든 수의 합은 육십삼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그냥 일일이 쓰면서 하는 문제입니다. 이상입니다.